일단 지하철 9호선 실시 협약 과정부터가 먼저 특혜 의혹이 있었습니다. 애초에 울트라건설 컨소시엄이 우선 협상 대상자로 고건 시장 당시에 협상이 돼 있었는데 이명박 서울시장께서 시장이 당선이 되자마자 울트라건설을 자본 능력을 문제 삼아가지고 배제를 시키고 다음으로 현대로템과 현대건설 컨소시엄 측에 지하철 9호선에 대한 실시협약 우선 협상 대상자 지위를 선정해서 그 결과 현대로템 컨소시엄이 현재 지하철 9호선 주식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실시자가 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과정에서 지금 현재 실시협약문 자체도 저희가 제대로 볼 수가 없는 것이 실시협약문을 비밀 유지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공개를 해가지고 서울시 그 재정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거라면 그 협상 과정이라든지 그 결과에 대해서 서울 시민들에게 알려주고 어떠어떠한 그 절차에 따라서 내용을 담고 있다는 걸 알려줘야 할 것인데 그 내용조차 알려지지 않고 경위조차 묻혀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일단 공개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 먼저 저희의 첫째 주장입니다. 현재 그 서울시 9호선 주식회사의 적자의 운영에 있어서는 그 9호선 주식회사가 이자 부담을 많이 내고 있습니다. 현재 한 3조 원 정도가 이제 투자가 되어서 되었는데 민간 자본은 5천억 정도가 들어왔고 1,200억 정도가 현대 로템 컨소시엄의 자기 자본이고 3,700억 정도는 그 현대 컨소시엄, 로템 컨소시엄이 차입한 차입금입니다. 그런데 우습게도 현대 로템 컨소시엄이 차입금을 빌려서 대주단이 어디냐면 또 그 현대 로템과 맥쿼리 등입니다. 맥쿼리 인프라 등이 돈을 빌려주고 그래서 이제 채권자니까 채권에 대해서 이자를 뭐 적게는 8%에서 15%까지 받고 그렇게 이제 맥쿼리와 현대 로템에서는 차입금에 대한 이자를 챙겨간 다음에 차입금을 다 부담시키고 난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자를 15%씩 하고서 남는 장사가 어디 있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적자가 나면서 그러니까 대주단들, 그 사업 참여자들에게 이자는 다 주고 챙길 것은 다 주고서도 나머지로는 적자가 나기 때문에 우리는 적자를 더 이상 견딜 수 없기 때문에 요금 인상을 해야 한다고 하는 것인데 결국 이것은 그 사업 실시자로 들어와 있던 맥쿼리와 현대로템 측에 특혜를 주고 서울 시민들에게는 그 부담을 모두 전가시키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맥쿼리 인프라를 대신해서 맥쿼리 IMM 자산 운용이 힘을 써가지고 2005년도에 투자를 하게끔 보장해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뭐 이상득 의원께서는 2007년도에 그 자제분 이재영 씨가 손을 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뭐 사실 2005년도에 보장됐다는 거는 맥쿼리 인프라가 이미 인정한 바고, 맥쿼리 그렇다 그러면은 2007년도 이전에 이미 일은 다 사태는 다 벌어진 것이고, 그때 불리한 실시 협약을 체결함으로써 지금 모든 부담들은 다 지금 남은 서울시장과 서울시민들에게 다 전가되고 있는 것입니다.
말 그대로 우면산, 그다음에 지하철 9호선 이 두 군데에 있어서 맥쿼리가 갖고 있는 두 가지 빨대, 하나는 그 사업수익, 높은 사업수익 8%, 8.9% 되는 높은 사업수익과 또 후순위 대출로 인한 15%, 20%에 되는 고리 타체와 비슷한 그런 두 가지 빨대가 어떻게 우리 천만 서울 시민이 보는 데서 버젓이 꽂혀져 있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명명백백하게 함께 밝혀낼 것입니다.
요금 폭등 어림없다. 민자특혜 규명하라. 맥쿼리 등 특혜 의혹 시의회가 철저히 조사하라.